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주위 장기로 invasion이 있는 non-small cell lung cancer에서 extended lung resection에 대한 연구에 대해서 주로 이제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현재 TNM stage에서 8차 개정안에 따르면 T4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먼저 tumor size가 7cm 이상인 경우, 같은 흉곽 내에 다른 lobe에 tumor nodule이 존재하는 경우, 그리고 오늘 주제인 폐 주변의 구조물, 즉 mediastinum, diaphragm, heart, great vessel, recurrent laryngeal nerve, carina, trachea, 뭐 esophagus 등등으로 침범이 있는 경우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T4 non-small cell lung cancer는 수술의 적응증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환자들은 pleural dissemination이라 흉곽 외에 전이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술 전에 resectability를 판단하는 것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고요. 또한 완전 절제 여부는 surgeon마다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고 또 철학에 따라서 시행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이 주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침범 부위에 따라서 수술 시에 인공 심폐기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그에 따라서 morbidity와 mortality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T4 non-small cell lung cancer에서 extensive한 pulmonary resection을 시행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환자군을 설정을 하는 것이 중요해지게 됩니다. 주변 장기에 침범이 있는 폐암은 수술 자체가 rare하기 때문에 환자군도 그리고 침범 장기에 따라 달라짐으로 heterogeneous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연구 발표들을 보면 대부분이 single center의 retrospective한 연구가 대부분이고요. 이전 연구들에 따르면은 이제 이 환자들에서 가장 중요한 예후 인자는 당연하게도 완전 수술, 완전 절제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nodal status, 즉 pathologic하게 N2인지 아니면 N0, N1인지에 대한 게 가장 중요한 factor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N2까지 침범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처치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환자들에서 neoadjuvant therapy는 이론적으로는 downstaging을 통해서 complete resection 가능성을 높인다고 몇몇 연구들에서 보고가 되고 있지만 neoadjuvant therapy 자체에 의한 합병증 발생률 그리고 또 그에 따른 수술 mortality 증가 등 때문에 이거에서 명확하게 아직 컨센서스가 정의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는 수술 외적으로 폐암 치료에 있어서 획기적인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CheckMate 816 아까 소개해드린 연구 그리고 그다음에 또 ADAURA trial 같이 target therapy나 immunotherapy를 통해 가지고 neoadjuvant 혹은 adjuvant setting에서 사용을 되면서 수술을 시행한 advanced stage non-small cell lung cancer 환자에서도 예후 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T4 non small cell lung cancer 환자군에서도 target therapy와 immunotherapy를 neoadjuvant 혹은 adjuvant setting에서 접목을 시키게 된다면 complete remission rate 향상을 도모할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complete resection의 증가가 가능해지고 궁극적으로는 T4 non small cell lung cancer 환자들의 수술 케이스도 증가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러한 결과들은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향후 적어도 몇 년 후에는 파악할 수 있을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번 세션에서 저희가 볼 거는 지금까지 발표된 연구들을 바탕으로 해서 주변 장기에 invasion이 있는 폐암의 수술 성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침범 장기에 따라서 유의해야 될 간단한 팁과 수술 성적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VC에 invasion이 있는 폐암을 절제하는 경우에는 repair가 필요한 SVC의 직경이 50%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primary closure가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prosthetic replacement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SVC cross clamping time은 가능한 한 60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고 보고되고 있고 graft의 thrombosis를 예방하기 위해서 prosthetic replace를 한 환자에서는 항응고 치료가 필수적이며 기간마다 다르지만 최소 3에서 6개월 정도, target INR은 2에서 3 정도를 잡고 항응고제를 유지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후향적으로 나온 연구 결과들을 정리한 표입니다. SVC invasion이 있는 non small cell lung cancer에서 수술 관련 그 다음에 장기 예후에 대한 표들을 나타낸 것이고요. Complete resection의 rate가 높은 환자들일수록 pneumonectomy를 시행한 비율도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혹은 induction therapy를 시행한 비율이 높은 게 이제 correlation이 되고 있습니다. 수술 관련 사망률은 기관에 따라서 20%까지 보고가 되고 있고요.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지만 장기 예후를 봤었을 때는 비교적으로 acceptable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pathologic N0 N1인 경우와 complete resection 된 환자에서는 예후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폐암 수술 중에 SVC 추가 절제를 시행한 환자에서는 수술적인 처치를 시행을 하는 것이 SVC 추가 절제를 시행하는 것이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심장 자체에 침범하는 폐암은 드물고 이러한 환자들은 일반적으로 근치적 절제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지만 left atrium을 침범하는 폐암은 수술적 절제가 가능한 경우가 때때로 존재합니다.
종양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서 특히 오른쪽으로 pneumonectomy가 종종 이루어지게 됩니다. LA wall에 clamping을 해보고 다음에 vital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LA의 partial resection이라던가 direct suture 혹은 패치를 이용한 closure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clamping area가 너무 크거나 반대편 pulmonary vein까지 클램프를 잡아야 되는 경우엔 수술장에서 hemodynamic하게 instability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CPB를 돌릴 수밖에 없고요. 수술 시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로 언급되는 것이 interatrial groove를 따라서 epicardium을 박리를 meticulous하게 시행할 것을 권하고 있는데, 이 procedure를 통해서 clamping할 수 있는 LA cuff를 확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수술장의 OP field 시야도 확보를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LA invasion이 있는 경우에 resection을 시행한 수술 성적을 보시면 수술 관련 사망률은 기관에 따라서 16%까지 보고가 되고 있고 operative mortality가 올라가는 경향성과 procedure 중에 pneumonectomy를 시행한 경향성이 correlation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혈관에 전이가 있는 다른 폐암들과 마찬가지로 LA를 침범한 폐암의 예후는 nodal status 그리고 complete resection과 유의한 관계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년 생존율은 14%부터 46%까지 보고가 되고 있고 시기가 지나면서 점차 예후가 향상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neoadjuvant therapy 시행률이 높을수록 tumor volume의 감소에 따라 complete resection의 비율이 높아진다고 여겨집니다. 종양의 위치에 따라 aorta를 침범한 폐암은 대략 세 가지 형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흔한 형태는 세 번째 그림으로 descending aorta를 침범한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수술 후에 병리 결과를 분석한 연구들에 따르면 aorta를 침범한 폐암 중에 약 60%는 adventitia level까지만 침범을 하였다고 알려져 있고요. Intima layer까지 침범한 경우는 rare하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침범의 종류의 정도에 따라서 aortic repair를 CPB, side clamp 혹은 ascending 혹은 descending aorta의 shunt를 쓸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adventitia 층까지만 침범한 경우에는 대부분 CPB를 돌릴 필요 없이 aorta repair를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aortic arch invasion이 있는 경우에는 CPB의 운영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수술 후의 합병증 사망률이 유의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최근 보고된 연구에서는 이러한 환자들에서 aortic stent graft를 이용해서 수술한 결과들을 보고를 하고 있는데, 수술 3, 4일 전에 graft를 삽입 후 CPB를 돌리지 않고 mass를 complete하게 resection을 한 보고들이 있고요. CPB를 돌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 합병증 사망률이 기존의 경우보다 매우 낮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전에 대동맥 침범된 부위에 대한 정확한 evaluation은 현실적으로 어렵고 스텐트 관련된 합병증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이고 또한 이런 stent의 long-term한 outcome을 고려를 했을 때 아직까지는 이 효과가 명확하게 확실하다고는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수술 관련 합병증을 보시면 CPB를 운용을 하는 경우에 따라서 operative mortality가 점점 증가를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주요 합병증 발생률도 문헌에 따라 16에서 31% 정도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후는 다른 T4 폐암보다도 상대적으로 나은 걸 알 수가 있고 5년 생존율은 30에서 60%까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주요 예후 인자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complete resection 여부, N2 node meta 여부, 그리고 perioperative chemo 혹은 radiotherapy를 시행했는가가 알려져 있습니다. Superior sulcus tumor, 일명 Pancoast tumor는 다른 T4 cancer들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수술 전에 concurrent chemoradiotherapy를 시행 후 수술을 시행하는 것이 예후에 좋다는 것이 알려져 있는 tumor입니다. 완전 절제는 60% 정도 보고되고 있고 5년 생존율은 문헌에 따라 다르지만 50에서 80%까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Pancoast tumor에 있어서 T3와 T4의 예후 차이가 유의하지 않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우리도 이제 주위 구조물에 있는 침범이 있는 T4 폐암도 마찬가지로 multimodality approach를 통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고 유추할 수가 있겠습니다. 국내 데이터로 발표된 논문을 찾아봤었고요. 2018년에 삼성병원에서 한 데이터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1995년부터 2015년까지 59명의 환자가 대혈관과 심장에 전이가 있는 non-small cell lung cancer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었습니다. 주로 주요 타입은 squamous cell carcinoma였고 가장 많이 침범했던 조직은 main pulmonary artery, 그다음에 SVC 순서였습니다. Pneumonectomy는 52%에서 환자에서 시행이 됐었다고 하고요. 그 중에서 CPB는 12%에서 적용을 했었고 complete resection은 86%에서 시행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In-hospital mortality는 9%에서 발생을 했다고 하고 1년 overall survival은 75%, 5년 overall survival은 44%로 보고하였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산 데이터로도 한번 데이터 분석을 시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2005년부터 2019년까지 pathologic T4 환자 중에서 주변 조직에 침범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었고 96명의 환자들을 추릴 수가 있었습니다. 나이는 62세, histologic type은 squamous cell carcinoma가 가장 dominant했습니다. 침범 장기는 SVC invasion이 가장 높았고요. Neoadjuvant therapy는 10%에서 시행을 했었습니다. 수술 관련 항목을 보시면 pneumonectomy는 32%에서 시행을 했고 bypass는 10%에서 운용을 하였습니다. Complete resection은 66%에서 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Pathological N status는 세 군이 N2까지 저희가 포함을 해서 했었고 비교적 even하게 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In-hospital mortality는 2%였고요. Overall survival을 보시면 2년 서바이벌은 67%, 5년 서바이벌은 39%였습니다. 침범 장기에 따라 가지고 분류를 해서 봤었을 때는 carina나 mediastinum에 있는 경우보다는 great vessel, heart, diaphragm에 있는 경우가 예후가 유의하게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Pneumonectomy를 시행한 이제 여부에 따라서 예후 차이는 확인할 수가 없었고 incomplete resection, complete resection 여부에 따라서 봤었을 때도 저희 데이터에서는 유의한 결과는 없습니다. Pathologic N state에서도 다음과 같이 유의한 결과를 발견할 수 없었는데 저희가 추가 분석을 해본 결과 pathological N2 환자의 경우에는 나이가 더 젊은 환자들이 유의하게 많았기 때문에 결과를 보면은 advanced stage라고 할지라도 나이가 젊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더 invasive하게 수술을 한 걸로 판단이 되고 그러한 결과가 selection bias로 크게 작용을 해서 이러한 결과가 된 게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결론입니다. 실제 임상에서 주변 조직 invasion이 있는 T4 non-small cell lung cancer의 surgical case는 rare합니다. 수술 관련 합병증 및 사망률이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선별된 환자들에서 수술적 치료가 장기 예후에 있어 favorable한 outcome을 가져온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Patient selection에 있어서는 resectability 그리고 N2 node의 meta, 특히 multistation N2에서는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수술 전에 필요하다면 invasive한 mediastinal staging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환자들에서는 수술뿐만 아니라 chemo, 그다음 radiotherapy 등의 multimodal treatment가 동반되어야 예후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neoadjuvant therapy를 수술 후에 neoadjuvant therapy 후에 수술을 시행하는 것이 upfront surgery 후에 adjuvant를 시행하는 것보다 우월하다고 하는 명확한 컨센서스는 아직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앞선 연구들을 통해서 이 환자들에서 neoadjuvant therapy 후에 cancer가 regression 되는 것들을 보면은 이 또한 예후인자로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또한 이제 CheckMate 816 study라든가 또는 ADAURA TAIL 등의 immunotherapy, target therapy가 complete remission rate를 높이고 이게 invasive가 있는 T4 환자에서 complete resection을 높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예후를 향상시킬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환자들에서 neoadjuvant setting의 immunotherapy를 좀 더 적극적으로 시행을 해서 resectability를 향상을 시키는 게 올바른 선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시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 플로어에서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죠. 뭐 그럼 준비하시는 동안 예.
아, 예, 좋은 발표 감사드립니다. 그 마지막에 이제 아산병원 데이터를 정리하신 거를 보면은 저희가 보통 이제 T4 invasion이 있을 때 조금 더 이제 기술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뭐 vertebra나 trachea나 esophagus 이쪽보다 오히려 아까 제가 뭐 빨리 지나서 잘 못 봤지만 이제 diaphragm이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은데 혹시 그래프 한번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네.
그게 diaphragm을 혹시 이제 partial resection만 해서 그러신 건지 아니면 complete resection을 diaphragm을 완전히 제거하고 repair를 했는데도 그렇게 제일 안 좋은 거라면 diaphragm에 invasion이 있는 환자는 좀 더 수술을 보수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에 대해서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예, 환자 수가 diaphragm resection이 18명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걸 어떤 subgroup analysis를 하기는 그렇고 힘들었고요. 또 수술장 소견에서 이걸 partial로 했는지 전체로 들어했는지에 대한 언급은 또 없어가지고 원하시는 답변을 정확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가 8차 staging에서 diaphragm invasion이 T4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몇몇 또 surgeon들은 unresectable, diaphragm은 unresectable한 주위 장기이기 때문에 T4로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일단 데이터에서 이렇게 나온 걸로 봤었을 때는 어쨌든 complete resection을 target으로 한다고 했었을 때도 예후가 이렇게 좋지 않은 거는 이제 결과는 이제 나와 있는 거고 이거에 대한 이제 이유를 설명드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김도영 선생님.
양산부산대학교 병원 흉부외과 김도영입니다. 한 가지 좀 코멘트 해드릴 게 있어서 그런데요. 아까 데이터 보면은 예전 데이터들에서 다 CPB를 쓰고 있는데 요즘은 ECMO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ECMO를 돌리면서 MPA에 drain 카테타를 넣고 돌리게 되면은 CPB를 안 돌려도 충분하게 CPB 돌리는 만큼의 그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리하게 CPB를 돌리지 말고 ECMO를 하면서 MPA drain만 좀 잘하면 큰 문제 없이 수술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 말씀하신 SVC하고 LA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aorta는 transmural invasion은 뭐 거의 우리가 못 보기 때문에, 근데 그럼 indication을 잡을 때 그런 SVC나 LA는 transmural invasion들도 다 수술 indication을 잡으시는지 아니면 그냥 wall만 먹은 환자들만 indication 잡으시는지요?
SVC나 뭐 LA wall 같은 경우에는 transmural invasion이 뭐 비교적 흔한 걸로 알려져 있어서 MRI를 찍어가지고 resectability를 판단을 하고 그다음에 SVC에 또 invasion된 사이즈 길이도 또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resectability한 판단은 교수님들마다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서 명확하게 indication이 어떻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또 뭐 질문 없으신가요? 예, 없으시면 뭐 이번 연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